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식 먹는 브이로그. 오늘의 메뉴는 돈코츠 라멘과 김밥입니다.
김밥!
와! 저희
아니 진짜 이거 엘리베이터 올라오는 것부터 찍으려 했는데 그쪽에 사람들이 좀 꽤 있길래 <laughs> 나름 갑자기 소심해져가지고 찍지를 못했어요.
아, 근데 안 먹을 현지 아니야?
현지 염색했나?
아닌가?
아니지 않아?
아닌가 봐.
아무튼 식당 가서 킬게요.
제 안경 어때요? 고글 같죠?
이런 소심한 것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학식 기다리고 있는데 줄이 너무 길어요.
솔직히 수학이랑 그런 맛이잖아.
저희는 지금 학식을 다 먹었고 이제 저희 30관 건학기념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5층입니다.
헤이
Hi. Hi. 브이로그 중.
안녕. 넌 어디가?
어디 가는겨?
나 사물함.
아, 너 사물함 가야 돼.
실험 가운 가지러.
어, 나도.
같이 가자.
얘는 왜 열로 아, 짐 있어서?
우와, 우와, 여기 다시 책상 생겼네.
자, 여기는 저희 학회실이고요.
아, 출입 금지인가요, 저도? 저는?
아니요, 아니요. 여기 학회실은 학생들의 공간이기 때문에 들어오셔도 돼요. <laughs> 말투 왜 이래?
누가 봐도 비즈니스 말투인데. <laughs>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아, 기분 탓이고요.
아니, 폰 용량 얼마냐?
나 지금 용량 없음. 나 맨날 아이클라우드 무슨 그것도 알림증.
나.
자, 여기는 저희 사물함.
나 조만간 외장하드 살 거여가지고.
응.
외장하드 사고 나서
저희 열쇠.
옮기고 나서 아이클라우드 다시 해제하려고.
아, 근데 그거 해제하면 있다, 이거. 이제 수업 때 킬게요. 저희 이제 설명을 다 들었고요. 실험을 시작해볼게요.
네, 그럴게요.
네, 그려보겠습니다. 어머.
아무튼 실험 시작해볼게요. 저희 지금 이거 농도 맞췄고 지금 ELISA 리더기 하러 왔어요. 네, 저희 이거 이 친구들 기다렸다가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약간 이렇게 들춰봐봐. 색깔이 진짜 예뻐.
완전 에메랄드 빛깔.
응, 완전.
이게 ABTS고요. 물이랑 희석했어요.
지금 EBS 찍는 거 같네.
약간 재밌게 찍고 싶은데.
지금 약간 창피하네요.
아, 그러니까요.
저 볼펜 정수리 찍음.
아직까지 약간 조금
이거는 이마트에서 협찬해 주셨고요.
협찬 아니고 내돈내산이고요. <laughs> 이런 거 요즘에 거짓말 치면 큰일 나요.
아, 컨셉인 거 아시죠?
아, 진짜 어색하네. 아무튼
근데 각도 뭐임?
저희 실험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셨죠? 네, 저희 굉장히 좀 어려워요.
네.
전문적인 지식을 요한다고요.
TT Just like TT.
<laughs> 카메라도 같이 움직이.
그니까 뭐임?
네, 아무튼 리더기 찍어볼게요.
응.
저희 ELISA 리더기 결과값이 정말 처참하게 잘못 나와서 이거 버리고 다시 해야 되거든요.
아, 죽을 것 같아요. 물 한 잔만 먹고 올게요.
정말 너무 슬퍼요. 아, 지금 하트할 기분이 아니고요. 제가 피피팅을 잘못했나 봐요. 다시 할게요. 저 이거 1차 실패해서 이거 버리고 씻고 다시 해야 돼요.
저 뭐임? 카가미?
Yes.
나 팔랑귀인가?
일단은 제가 망했기 때문에 친구가 지금 하고 있어요.
친구가 아니라 공주라면? <laughs> 미쳐간다.
장난치지 마. 이거는 micro pipette이라는 거예요.
진짜 EBS 아니냐고.
<laughs> 아무튼 이렇습니다. 아니, 이거 과장 색깔이 얼굴 가려야 되나?
아, 안 가려도 돼.
이 과장 색깔이 너무 ABTS 시약 색깔이라서 <laughs> 그렇다고 개그를 쳤더니 정말 제가 원래 문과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쁘지 않나요?
문과였는데 지금 이과로 와가지고 문이과 통합의 인간이 되어버렸네.
나도 이과야. 아, 근데 이거 계속 찍고 있었어?
아니, 방금 또 틀었어. 그래서 이제부터 저희는 초록색을 보면 ABTS 시약 색깔이라고 할 거고요.
그럼 이제 보라 색깔 보면 DPPH 색깔이라고.
DPPH. 네, 저희의 그겁니다. 그 뭐지?
우리만의 개그.
네, 우리만의 개그입니다. 기억하세요. 지금 두 번째 하러 왔고요. 이번에 꼭 성공하길 바래요. 아, 너무 오래 걸려.
오케이, 맞지?
Full plate 빼고. Clear all. 아니, no no no. 이렇게.
아, 맞다, 이거.
한 줄 다.
근데 우리 한 줄 다.
아, 계속 그냥 한 줄 다 했었어. 오케이. 하고 734. 오케이. 저거 read.
오케이.
제발.
근데 양, 아, 멘탈을 흔들어야 되나?
야, 두 번째가 좀, 엥? 이것도 망한 것 같은데.
망했다. 한 번 더 하자.
세 번째.
내 표정 봐.
이거? 아, 세 번째라고.
어어.
리드.
제가 이번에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과연 처음인데 지금 세 번째, 세 번이나 망했어요.
세 번이나 망했어요.
저희 원래 항상 한 번 하면 한 번에, 아, 말도 안 나와 이제. 한 번 하면 한 번에 다 통과했거든요.
아, 지금 내적으로.
근데 정말 이렇게 세 번이나 실패한 거 처음이에요. 정말 울고 싶네요.
그니까 0.68에서 0. 니네랑 우리랑 뭐 같은 몸이?
오늘 못 가.
일심동체됐어.
야, 니네 해가지고 맞으면 우리 그냥 그걸로 하면 안 돼?
우리도 그 생각 많이 했음.
일단은 우리가 맞기를 빌어봐.
제발.
야, 나 잠깐만, 나 알바한테 진짜 전화해야 될 것 같은데.
헷갈린다, 너.
제발. 제발.
아, 제발.
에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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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1, 701, 701. 아, 아닌데. 730, 뭐야.
잠깐만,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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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맞는 거 아니야?
600, 680 몇부터 700, 엥?
702.
까지 된다 했잖아.
어, 07까지.
오, 야, 씨, 야.
72까지 된다 했다, 이거.
야, 맞아. 그러면 8대, 아, 1대 8, 1대 9, 10, 11, 12. 12 된 거지? 가자.
네, 이거 뭐 어떻게 저장해야
저희 드디어 이거 하러 왔고요. 이제 정말 끝입니다. 끝이요. 전 갈 거예요. 이번에 이상하게 나와도 어쩔 수 없어. 는 아니고. 양가.
저거야.
이거 얘인가?
그거 처음 뜨는 거야?
응.
그러면 아니요.
뭐 아니요 하고 그것만 저장했네.
아, 그냥 머리 묶어야겠다. 바람도 많이 부는데. 지금 수업 마치고 나와가지고 CU에서 좀 쉬고 있다가 이제 알바 가야 돼요. 아무튼 오늘 몇 월 며칠이지?
또 저 아파트 한도 들어가겠다.
5월 2일? 3일.
우리 집 아파트 들어갈 때.
3일? 5월 3일 브이로그 끝.